이번 주제는 이준석 씨 얘기를 할 텐데 제가 뭐 매주 일요일마다 이준석과 펨코 이슈를 다루고 있죠. 근데 앞에 제가 너무 많은 이슈들을 얘기를 해가지고 좀 길게 얘기해서 좀 핵심만 가겠습니다. 이번에는 좀 간략하게 볼 수 있는데 뭐 이재명 정부는 김대중 정부다. 뭐 이게 무슨 뜻일까? 이런 식으로 지금 한동훈이 하도 주목을 받으니까 이런 시덥잖은 말장난 갖고 와가지고 나이 40 먹은 대통령을 하고 싶다는 인간이 요렇게 자기의 이름을 언론에 한 번이라도 더 실어보려고 또 가짜는 짓을 하고 있습니다. 뭐 김현지, 대장동, 중앙대 이게 김대중이다. 이거 해놓고 지는 또 아 이거 대박인데 역시 나는 이준석이야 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그냥 제 눈에는 펨코 수령입니다. 그러니까 보시다시피 정작 돌아온 반응은 젓가락 꺼져라 요런 반응과 함께 뭐 기회주의자다, 개고기 장사꾼이다 라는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죠. 하는 짓을 보면 영락없는 영포티예요. 지 혼자 막 뭔가 잘난 것처럼 그리고 막 이게 먹히는 것처럼 막 센스 있는 것처럼 하는데 정작 청년들도 반응을 안 하죠. 참고로 여기서 말한 그 영포티는 펨코에서 그렇게 조롱하는 영포티 그 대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보시면 윤석열을 뭐 초기에 제어 못하고 빌붙은 사람들이 만든 괴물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서 뭐 윤석열 옆에 빌붙은 인간들 때문에 윤석열이 괴물이 됐다. 최고 권력의 허물과 전횡을 진영 논리로 눈 감아주는 순간 그 권력은 최고로 부패하고 교만해진다. 이 얘기를 다른 사람도 아닌 이준석이 하기 때문에 저는 역겹다는 겁니다. 대통령 하나 바꿨는데 대한민국 국격이 올라가는 느낌이 든다. 우리 윤석열 대통령은 약속을 지키는 사람이다. 라는 얘기를 누가 했습니다? 누가 했습니까? 네가 했습니다. 쥐 입으로 저렇게 윤석열을 찬양하면서 지선 때 가가지고 아 우리 윤석열 대통령이 오시니까 국격이 올라가는 느낌 들지 않습니까? 우리 윤석열은 약속을 지키는 사람입니다. 우리 국힘당을 찍어주십시오. 라고 지가 옆에서 이거 막 싸바싸바 하더니 결국에는 이해관계가 안 맞아가지고 권력 싸움에서 밀려난 걸 두고 또 지가 그렇게 피해자라고. 그럼 지가 피해자라고 그렇게 언플을 할 거면 지가 그럼 남한테 가해는 하지 말아야죠. 쥐 때문에 또 그 사실상 나간 사람들을 대상으로 얼마나 많은 공격을 했습니까? 이러한 이준석이 지금 최근에 또 적신호가 켜진 사건이 하나 있었는데 그게 바로 이준석의 최측근 구혁모라는 사람이 개혁신당을 떠난 겁니다. 개혁신당의 탈당계를 제출했다는 건데 한마디로 뭐 길게 얘기할 건 아니고 뭐 성인지 감수성 차원에서도 이준석은 일관성을 보이지 않는다. 나는 더 이상 이 당에서 정치를 할 수 없겠다. 저 준적준 따위의 인간은 어쩜 저렇게 손바닥 뒤집듯이 말을 바꾸냐. 저게 어떻게 정치인이냐 라고 하면서 이준석을 까고 개혁신당을 탈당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게 그냥 단순한 사람이 아니에요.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이준석의 최최최측근이었다는 겁니다. 대선 때는 이준석의 비서실장을 맡는 어마어마한 측근이 떠난 거예요. 그 한마디로 이재명 대통령을 딱 놓고 보면 이재명 대통령의 최최최측근이 떠났다.
그것도 이재명의 리더십을 난 더 이상 볼 수가 없다. 어쩜 저렇게 말을 바꾸고 정치를 할 수가 있냐? 나는 이 당에 더 이상 몸을 담을 수 없다 하고 민주당 탈당한 거랑 똑같은 상황인 겁니다. 그랬으면 언론이 얼마나 또 난리를 쳤겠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난리가 난 상황에도 언론의 보도가 많이 되지 않은 건 나쁘게 보면 언론이 이준석을 그만큼 쉴드를 쳐주고 있기 때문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고, 또 다른 차원에서 보면 그만큼 이준석의 존재감이 형편없어졌기 때문이라고도 볼 수 있는 겁니다. 물론 언론은 언제든지 이준석을 합리적 보수라고 띄워주겠죠. 왜냐면 윤 어게인 부정선거로 자기들이 집권은 절대 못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소위 김종인계라든지 이런 데에서 한동훈, 이준석, 오세훈 이렇게 묶어가지고 뭐 그림을 그린다고 하는 상황 아닙니까? 거기에 뭐 김재섭, 김용태 이런 사람들 연결해가지고 막 엄포를 쏟아내고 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건 현재 이준석은 국민의힘으로 그렇게 가고 싶어 하는데 그 전에 이준석은 증명을 해야 될 게 너무나 많다는 겁니다. 당장 내년 지선을 앞두고 리더십이 또 이렇게 엄청난 타격을 입은 상황인데 굉장히 심각한 문제인 거죠. 특히 그동안 허은아 전 대표, 지금 이제 <laughs> 이재명 정부의 국민통합 비서관이 됐죠. 그리고 김용남 전 의원, 양향자 씨 줄줄이 탈당했습니다. 그리고 이 외에도 뭐 바른정당 때부터 인연을 이어온 황영원, 그리고 그림자 최측근이라 불렸던 박유하, 이런 사람들까지 떠났는데 거기다가 최측근 한 명이 또 떠난 거예요. 근데 뭐 김대중 정부고 어쩌고 저쩌고 나발이고 떠들 게 아니라 본인 거울이나 보고 본인 당이나 챙기라니까요. 당장 이준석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죄다 떠나니까 보시다시피 끝이 다 안 좋다. 다 떠나도 괜찮다. 우리 준석이에겐 펨코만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펨코에서 버려질까봐 이준석은 맨날 펨코만 보면서 펨코 정계의 목소리를 유통시켜주고 있죠. 펨코가 이준석을 잡아먹은 겁니다. 보시면 펨코가 그래서 어떤 식으로 또 보조를 맞춰주고 있냐. 이게 펨코에 중독될 수밖에 없는 이준석의 입장에서 한번 이런 글을 보세요. 얼마나 흡족하겠습니까? 구혁모 탈당글 간략 해석 해가지고 올라온 글을 보면 막 주절주절 써놨지만 핵심은 이겁니다. 다른 당 가려면 이준석을 까줘야 제맛이니 최근 걸로 그냥 하나 까줬다. 애 생겼으니 분유값 벌려면 양심이고 나발이고 그런 거 필요 없이 내 살길 찾아서 떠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구혁모라는 사람을 저렇게 손절하고 있는 겁니다. 보시면 조회수도 꽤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양심이고 나발이고, 이준석을 떠나는 사람은 양심이고 나발이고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준석의 주변인들이 그렇게 떠났는데 이준석은 일단 절대 존엄이 돼야 되니까, 말 그대로 수령님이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맨날 저들이 북한 욕하고 중국 욕하는데 김정은, 시진핑을 합쳐놓은 것보다 대단한 이 절대 존엄이 바로 펨코 안의 이준석입니다. 그래서 구혁모의 페이스북 글이 진짜 웃기다 그러면서 막 크크크 거리는데 뭐가 웃긴가 하고 봤어요. 그랬더니 애 생긴 지 한 달 됐고 생계가 달린 가장이라는 얘기는 왜 해놓냐? 딴 사람이 보기엔 그냥 네가 잘려가지고 똥 뿌리고 나가는 인간 그 이상 이하로도 안 보인다. <laughs> 이게 이게 이준석한테 적용해볼 생각은 안 해봤습니까? 지금 요 얘기. 이준석이 주절주절 지가 피해자라고 막 윤석열한테 당한 피해자다. 내가 왜 사과를 해야 되냐. 나만큼 윤석열한테 피해받은 사람이 어딨냐. 이런 황당한 소리를 쏟아낼 때 딴 사람들이 봤을 땐 지가 그냥 권력 싸움에서 밀리고 잘려가지고 똥 뿌리고 나간 인간 <laughs> 그 이상 이하로도 안 보인다는 거예요. 아, 당신들이 얘기하는 게 이준석한테만 비껴가는 게 난 너무 신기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튼 펨코 주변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김철근, 이기인, 뭐 공천 못 받고도 그렇게 열심히 돕는 사람들이 있는데 지금 저 구혁모가 하는 짓 봐라. 저거는 그냥 양심 버리고 지 출세하려고 나간 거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막 까고 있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이 필살기가 나오죠. 저들이 맨날 쓰는 패턴. 거의 그냥 공식이 있어요. 나중에 제가 시간이 되면 소위 윤 어게인 유의 공식과 저 펨코 정계의 공식을 한번 책으로 써볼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저들이 흔히 보이는 그 어떤 단계가 있거든요. 이 감정선과 이 흔히 쓰는 키워드들이 있는데 쓱 와가지고 또 이런 얘기를 합니다. 구혁모인지 뭔지 솔직히 하나도 중요하지 않음 이러면서 아니 한국 정치판에 영향력이 있는 인물도 아닌데 나가면 나간답다 하면 그냥 그만 아니야 라고 얘기를 막 하죠. 솔직히 하나도 안 중요하다는 거에 또 저렇게 추천을 막 달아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자기들끼리 뭐라 그러냐. 정계는 별것도 아닌 것들 하나하나 너무 신경 쓴다. 허은아도 그랬고 신인규도 그랬고 그 김용남도 그랬고 뭐 심지어 뭐 지금 최욱, 황희두 이런 인간들도 그렇고 별것도 아닌 건데 뭐하러 그렇게 신경 쓰냐 하면서 맨날 하루 종일 가보면 그 욕만 하고 있어요. <laughs> 그냥 순서만 번갈아 가면서 달라질 뿐이지 맨날 그렇게 욕하고 있습니다. 안 중요한데 라고 하면서 저러고 있어요. 근데 실제로 이게 구혁모 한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앞으로 계속 저럴 거다. 이런 얘기에 대해서는 보시다시피 기가 막히게 막 비추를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혁모 같은 측근들 하나씩 가버리는 게 참 아쉽다. 이준석한테는 한때 수족 같은 사람들이었을 텐데 바로 비추. 어디 지금 구혁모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laughs> 여기에 추천을 해야지. 어디 구혁모가 뭔 측근이야. 저런 거 필요도 없는 인간이야. 하고 이 비추를 막 날립니다. 하지만 저들이 저런 식으로 애써 정신승리를 한다 해도 저 같은 사람들은 이런 자료를 다 가지고 있다니까요. 보시면 왜 이준석 제가 이런 걸 이렇게 모아두고 심지어 이런 걸 또 서칭해가지고 올려주시는 분도 계시죠. 왜 이런 걸 갖고 있냐면 언제든지 이준석은 주변인들과 화합할 수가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베도 똑같거든요. 일베는 본질적으로 태생 자체가 공감과 연대라는 무기를 쓸 수가 없는 집단이에요. 그렇게 되는 순간 그 일베의 정체성 자체가 박살나기 때문에 그 일베를 기반으로 한 펨코를 완전히 자기의 핵심 거점으로 삼고 있는 이준석도 공감과 연대를 기본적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되는 순간 펨코와 일베의 정체성이 흔들리기 때문인데, 그러니까 제가 그 주변 사람들의 동향 같은 걸 잘 이렇게 정리를 해두고 있는 상황이에요. 무슨 말을 하고 있을까? 언제쯤 쪼개질까? 뭐 때문에 서로 이해관계가 틀어질까? 실제로 그래서 이기인 씨 관련해서도 재밌는 제보를 저도 들은 게 있거든요. 근데 지금 깔 타이밍은 아니니까 나중에 적절한 시점에 제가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보시면 이준석이 구혁모를 어떻게 끔찍하게 생각했었는가. 무려 방송에 나가가지고 화성을 당선에 도움이 된 첫 번째 공신이 누구냐? 바로 구혁모다. 구혁모 정무실장이 동탄에 대해서 잘 설명해주고 이준석이면 이길 수 있다고 출마를 권유했다. 그래서 마삼중에서 마사중이 코앞으로 다가온 그 이준석이 여러 이유로 아무튼 저렇게 심폐소생을 하게 된 거 아닙니까? 그 핵심적인 첫 번째 공신이 바로 구혁모 씨였는데, 그렇게 해서 조회수와 추천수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펨코 안에서도 구혁모에 대한 찬양이 어마어마했습니다. 이준석의 역대 최고 사진도 야 대박이야, 구혁모가 찍은 거잖아 이거. 야, 구혁모가 입당할 땐 마이너스였는데 들어와서 사과도 하고 회복하고 하면서 선거 지나면서 어느 정도 호감선으로 올라섰다 라고 막 추천을 해주죠. 근데 그러니까 또 다른 네티즌이, 다른 준천지죠. 야, 이게 어느 정도 호감선이라니. 동탄을 알려주고 현안까지 다 가르쳐준 게 구혁모였을 텐데 어디 어느 정도 호감선이야? 그 정도 차원이 아니야 라고 뭐 열심히 찬양을 했던 게 바로 당신들이라니까요. 근데 이준석을 떠난다고 하니까 하루아침에 그냥 세상 쓸모없는 사람이 됐어요. 어디 구혁모 얘기를 해? <laughs> 갑자기. 아니 이러니까 이준석이 제대로 된 정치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지금 붙어있는 것들이 이준석을 보고 같이 따라 있는 거겠습니까? 펨코에서 버려지면 지들 남는 거 아무것도 없으니까. 남녀노소 떠나서 죄다 적으로 다 돌려놨으니까. 국민 80%로 적으로 돌려놨으니까. 여기서 펨코마저도 자기들 딱 이렇게 지금 구혁모 마냥 하루아침에 버릴 수 있으니까. 그러니까 그거 무서워가지고 못 벗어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인간들이 맨날 무슨 방송에 나와서 자기가 소신파다, 자기가 뭐 소장파다, 나는 국민들이 뭐라고 돌던지더라도 할 말은 하겠다. 할 말 할 수 있으면 펨코에서 다들 A라고 얘기할 때 B라고 한번 얘기해보세요. 그런 얘기 한 사람 본 적이 없습니다. 왜 없냐? 지금 저 구혁모처럼 되니까요. 과거에 허은아처럼 되니까요. 김용남처럼 되니까요. 신인규처럼 되니까요. 이걸 뻔히 알고 있는데 무슨 그렇게 소신파라고 언론이 또 띄워주는 건지 참 그걸 보다 보면 악어와 악어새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다음 주제로 가기 전에 중요한 광고 하나만 보고 가겠습니다. 바로 믿고 보는 비교원 광고입니다. 무려 최대 108만원 현금 사은품 진행 소식인데요. 인터넷 TV 신규 가입 시 최대 48만원, 휴대폰 통신사 변경 시 최대 30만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30만원, 지난 23년간 개인정보 보안사고 빵건, 타사 업체보다 오랜 기간 동안 개인정보 안전이 보장된 회사 비교원입니다. 60만 명 이상 누적 가입자, 983억 이상 현금 사은품 지급, 서울보증보험 8억 가입, 회사가 망해도 여러분의 사은품은 지켜드리고요.
마지막으로 무제한 상품권 이벤트도 소개해드릴게요. 인터넷 신규 가입 후 소개한 친구도 가입하면 신세계 상품권 최대 8만원 추가 혜택, 인터넷만 가입 시 4만원, 인터넷 TV 동시 가입 시 8만원, 일회성이 아닌 중복 혜택 증정 가능합니다. 전액 100% 현금 혜택 받으실 수 있으니 확실한 혜택 받으시길 바라고요. 알리미 황희두 보시고 전화하셨다고 말씀하시면 비밀 혜택도 더 드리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비교원 광고였습니다. 보시면 지금 또 저들이 뭘 하고 있냐? 쇼츠 부대 양성 프로그램을 막 한다 그러면서 뭐 트렌드를 읽고 성실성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학자같이 저렇게 여성 정치 발전 기금 사업이라고 붙여놓고 있죠. 한마디로 이게 뒤집어서 파란색으로 민주당이었다고 생각해보세요. 개혁신당이 어떻게 또 논평 냈겠습니까? 얼마나 또 물고 뜯었겠습니까? 민주당 여성당원 SNS 쇼츠부대 양성 프로그램 모집. 일단 이준석 같은 인간은 쓱 와가지고 댓글 부대가 생각이 나는군요. 그러면서 뭐 쇼츠 부대를 만든다. 뭐 제대로 된 정치를 할 생각이어야지. 저렇게 쇼츠 부대가 웬 말이냐. 이게 공당이냐 막 공격을 할 테고, 또 일각에선 펨코 같은 데서 빌드업 먼저 해가지고 쿠션 넣어서 여성 당원만 당원이냐 남성 당원은 뭐냐 막 난리를 쳤을 겁니다. 민주당이었으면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그래서 막 민주당 남성 정치인들한테 가가지고 여성 당원 막 저렇게 모집한다는 거 어떻게 생각하냐, 언제까지 여성 남성을 저렇게 나눠가지고 여성들 우대할 거냐, 남성들이 그러니까 떠났다는 걸 민주당은 아직도 느끼지 못하고 있구나 라고 욕할 텐데, 그 정체성으로 모인 개혁신당에서는 이게 아무 문제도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왜 이 말씀을 이렇게 강조해서 드리냐면, 페미니즘만 버리면 민주당으로 이 젊은 남성들이 돌아올 거라는 것 자체가 저들의 노림수라는 거예요. 애초에 그거는 하나의 명분일 뿐입니다. 그냥 곧 죽어도 민주당이 싫다고 얘기를 해놓고 감정은 이미 딱 정해놓고 그 이후에 명분을 찾아서 그냥 들이대는 거라니까요. 페미니즘을 저들 말대로 다 끊어내는 건 불가능합니다. 애초에 그렇게 치면 개혁신당이든 국민의힘이든 정치 못해요. 이미 사회 자체가 그렇게 변해간 겁니다. 근데 그걸 가가지고 뭐 완전히 싹둑 잘라낸다? 그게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러니까 결국에는 개혁신당에서 이걸 하는 건 아무 문제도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식으로 펨코에서 좋게 해석을 해주냐? 여자들 시선에서 보는 컨텐츠. 야, 이런 것도 필요해 보이긴 하더라. 잘 정했어. 민주당이 했으면 바로 페미 페미 거리면서 난리를 쳤을 것들이 여자들 시선에서 보는 컨텐츠가 필요하대요. 아, 이게 참 말이 됩니까? 민주당이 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여자들에서 보는 콘텐츠와 남자들의 시선에서 보는 콘텐츠가 다릅니까? 남성 여성 그렇게 나누니까 문재인 정부와 민주당이 이런 식으로 지금 젊은 남성들의 민심을 잃은 건데 라고 얘기했을 게 눈에 훤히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강력한 여성 스피커가 시급하대요. 여성 남성 나누지 말라고 그렇게 맨날 뭐 페미 때문에 민주당이 망했네 뭐네 떠드는 펨코 준천지들이 정작 강력한 여성 스피커가 시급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펨코 보면서 제발, 그러니까 민주당 안에서도 뭐 페미니즘만 없애면, 뭐 북한만 어떻게 하면, 중국만 어떻게 하면 민주당의 젊은 남성 지지율이 회복될 것이다 라는 얘기, 뭐 위선과 무능과 내로남불만 극복하면 된다는 얘기, 애초에 그건 불가능한 미션이란 걸 깔아두고 대응 방안을 찾자 이겁니다. 굳이 왜 여성 쇼츠 부대인가 했더니 아, 여성 정치 발전 기금 때문에 그렇구나. 와, 대박입니다. 펨코가 이렇게까지 관용정신이 뛰어난 사람들이었습니까? 민주당의 여성 쇼츠 부대 이렇게 만든다고 했으면 아, 여성 정치 발전 기금 때문에 그렇구나 라고 대답했겠습니까? <laughs> 아니, 저것들이 해도 해도 정도껏 해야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정보 유통 창구를 통해 특정 정보가 어떻게 유통이 되는가, 이게 중요하다니까요, 이게. 그리고 우리가 이거 잊어서 안 됩니다. 준스톤 의원 이준석의 브이로그를 보시면 이준석의 속옷까지 개는 그 보좌진, 그 사람 지금 떠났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펨코하고 트름하고 콥하고, 야. <laughs> 그리고 그 추석 때도 실컷 키보드 배틀 뜨다가 혼자 그 As Long As You Love Me 그 노래 부르는 영락없는 영포티, 아주 더러운 이준석의 모습을 우리가 주위에 계속 알릴 필요가 있다고 했죠. 그러니까 지금 가장 손쉽게 이준석에 대한 현실을 보여주는 거, 예, 여기 이 짤 하나에 모든 게 담겨 있지 않습니까? 보시면은 김현정의 뉴스쇼를 보고 있고 이준석의 속옷을 개는 보좌진이 있습니다. <laughs> 이 이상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합니까? 이 안에서는 이게 거의 진리가 된 상황이죠. 이 수령님을 위해 속옷까지 친절하게 개주는, 아니 뒤집어서 이게 뭐가 문제인데라고 생각하시면 <laughs> 저들이 맨날 공격하는 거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겸공이나 매불쇼를 보고 있고 보좌진이 이재명 대통령의 속옷을 저렇게 개는 거를 당당하게 영화에다 박제를 해놨다고 생각해보세요. 정신 나갔다고 난리를 쳤을 겁니다. 하지만 펨코의 눈에 이런 거는 와, 우리 준석이 형의 속옷 나도 한번 개보고 싶다 라는 아주 역겨운 얘기로 유통이 되는 현실. 제가 첫째도 둘째도 셋째도 정보 유통 창구라고 강조하는 이유가 있다 말씀을 드리며, 요 사진 한 장이면 <laughs> 이게 사실 밈 전쟁이란 거죠. 제가 그러니까 이게 해결책이 없기 때문에 tit for tat 차원에서 제가 그냥 보여드리는 겁니다. 굳이 나는 저들과 말 섞기 싫다. 막 와가지고 뭐 영포티가 어쩌고 저쩌고 뭐 민주당이 막 뭐 좌빨들이 어쩌고 저쩌고 막 떠들잖아요. 이게 딱 이준석을 지지하는 것 같다? 그럼 그냥 이 사진 한 장 보여주세요. 설명 필요 없습니다. 뭐 아무 설명 필요 없어요. 요 사진 한 장. <laughs> 알만한 사람들은 알죠. 그럼 잘 보세요. 이준석 입장에서 이거를 어떻게 할 겁니까? 아니, 리베라 호텔 이 주피터 이 사진을 쓰다니 당신을 고소하겠습니다. 아니면 개혁신당을 통해서 고발하겠습니다. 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아니면 요 사진 아무 설명하지 말고 다른 그냥 키워드 쓰지 말고 사진 한 장 혹은 텍스트, 리베라, 시알리스, 주피터, 아살이 빠진다, 요 키워드. 그냥 길게 얘기를 할 생각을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냥 아살이 빠진다, 시알리스, 주피터, 리베라 호텔.
요 사진 한 장이나 댓글만 남기시면, 제가 이거 보여드리려는 건데, 이러면 이준석이 뭐로 고소합니까? 이유가 있어야 되잖아요. 아니, 내 살이 빠진다는 이준석 내 포스팅을 올려가지고 저의 명예를 훼손시켰습니다. 그럼 판사 입장에선 물음표겠죠. 뭔데? 아니, 네 포스팅을 그대로 그냥 공유를 했는데 이걸로 고소를 했다고? 뭔 소리야 이게? <laughs> 이렇게 되겠죠. 하지만 암묵적으로 알 사람들은 다 알죠. 이 사진 한 장이 뭘 의미하는지. 이거 그냥 제가 실제로 그냥 보여드리는 거거든요. 이런 방식으로 젊은 층들한테 법을 우회해서 밈 전쟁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됩니다. 암묵적으로 사람들끼리는 다 아는 숫자 523이라는 숫자를 통해서 노무현 대통령을 조롱해요. 한마디로 이건 법만으로 해결이 절대 불가능하다고 제가 강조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겁니다. 절대 불가능해요. 그래서 이 해결책을 찾기가 진짜 쉽지가 않은데, 이렇게 보시면 아살이 빠진다 이런 사진 한 장, 시알리스 사진 한 장, 이준석 지지자들한테 그냥 요 사진 한 장만 보여주시면 알아서 혼자 막 흥분해가지고 막 남겨놓은 거, PDF 따갑니다. 많이 따가주세요. 이준석 의원한테도 한번 선물해드릴까요? 그냥 그렇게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굳이 막 길게 에너지 쓰고 내 멘탈을 막 이렇게 긁힐 필요가 없습니다. 저 사진 한 장이면 모든 게 된다. 이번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멤버십 부탁드립니다. 특히 멤버십 희동이님들께 정말 감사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주위에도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